피 흘릴 시간도 없어.
지금부터면은 내가 지겠지. 그때는 이겼지만 지금은 제가 지지 않을까.
몸 좀 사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창모드 1920 가장 크게 합니다.
실수로 누굴 쏘기 전엔 다들 영웅 대접을 받지.
시작하자마자 방간 20짜리 20방간으로 시작하는 거, 방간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이고, 프롬 비기닝님 100개 통큰 팬가입 감사합니다.
골치 아프구만.
이제 저기 ward go go. 오, 개nice.
운이 좋은 것 같나?
오케이, 강타 게이득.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강타를 쓰면은 돌려주죠. 자, 강타콜이 지금 70입니다. 이러면 강타가 안 차요. 하지만 시스템상 이거 돌려줍니다.
덤벼봐.
지금 오케이, right now. LOL 시스템은 돌려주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주죠.
장난칠 시간 없어.
오, 이거 빅토르 때문에 살았어. 3레벨 카정 가려고 했는데 만약에 갔으면은 동선이 말려요.
뭐 하자는 소리야.
동선 버릴 뻔 봤다.
살살 하라고 친구. 뭐 좋은 있어.
샤코가 조금 말리긴 했어. 아마 샤코가 미드를 먼저 찌르지 않을까? 어어?
뭐 하자는 소리.
아, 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 이거 손해 아니에요. 이득이에요. 왜냐하면은 샤코가 빼먹더라도 조그만 거 내가 두 마리 먹었고 그 다음에 두꺼비까지 먹었기 때문에 경험치상으로 내가 많이 이득이야.
덤벼봐.
저거 샤코 유통기한 옵니다. 저거는. 저거 유통기한 올 수밖에 없어요. 저러면. 샤코로 그레이브즈 카정.
살살 하라고 친구.
오케이, 얘 말리죠.
멈출 시간 없어.
아, 회피 좋았어. 스킬 회피. 아, 이건 안 좋습니다. 아, 이거 안 좋아요. 뺐어야 됐는데.
운이 좋은 것 같나?
아, 까비. 블루?
아군이 당했습니다.
블루 피흡하려고 치는 거지. 아, 이거 샤코 잡고 빼는 게 정상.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안쪽까지 들어간 게 잘못이야.
복수할 시간이군. 피 흘릴 시간도 없어.
말게를 못 알아야 되는데, 역시 못하는 애들은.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컨으로 잡았구만. 뭘 살려줘, 이 새끼들은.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복수할 시간이군.
얘네들이 뭐, 게임을 못하니까 이해를 못하나 본데. 빅토르랑 미포 듀오인가 보네.
잡아놓은 물고기지.
아, 제가 잘못한 거는 1%도 없어요. 나는 컨트롤로 다 잡았어. 내 잘못은 아니야, 방금.
골치 아프구만.
제 잘못은 1%도 없어요. 저는 오히려 컨트롤로 못 잡을 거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흘릴 시간도 없어.
잡았지.
장난칠 시간 없어.
그냥 자기 수준에 만큼 보이는 거야. 샤코를 죽였지. 그러면은 이제 빼면 그만이에요. 근데 그거를 안 빼고 빨피 럭스를 쫓아가다가 이제 빅토르가 물린 거지.
뭐자는 소리냐?
자기 보이는 만큼 하는 만큼 보이는 겁니다.
뛰어봐. 움직이는 걸 쏘면 더 재밌어.
그레이브즈가 무리한 건 없어요. 당연히 카정 들어가는 거는 100% 맞는 거.
살살 하라고 친구.
카정 들어가면은 100% 맞는 거고, 블루 먹으려고 블루 쳤다고 자기 보이는 만큼 보이는 거지. 피읍으로 친 건지 잡으려고 친 건지
몸 좀 사려.
자기 수준에 만큼 딱 보이는 거지. 먹으려고 쳤다고 생각한 사람은
막다른 골목이야.
가만히라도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는 게 그런 거야.
덤벼. 것 같나? 살살 하라고 친구. 몸 좀 사려. 골치 아프구만.
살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장난칠 시간 없어.
무난하게 정글 차이 일단. 미포는 존망이네. 역시 나한테 이론상으로 시비 거는 미포가 잘할 리가 없지.
덤벼봐.
나는 미포가 똥 쌀 줄 알았어. 대화가 안 통하는 미포가 역시 못하는지 알았지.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예견된 똥이었어 미포는. 아이 그렇죠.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골드랑 대화하려는 제가 잘못이죠. 대화가 안 되는 티어인데.
마자는 소리냐.
물약 업그레이드. 이 스킬을 계속 쓸 거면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이 스킬을 좀 천천히 아끼면서 쓸 거면 안 써도 돼요.
복수할 시간이다.
본인이 빨리 뽑기를 계속 쓸 거냐.
덤벼봐.
믿음이야. 탑으로 오면 위험할 수도 있겠네.
몸 좀 사려. 좀 간지러운데.
퍼블타워 이거 골드 많이 줘요. 이거는 티모 주자 일단. 퍼블타워 돈 많이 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125원? 티모만 많이 받아갔네. 바람드래곤
살살 하라고 친구.
마츠테 업그레이드요. 당연히 용사죠. 그분은 용사지.
복수할 시간이군. 장난칠 시간 없어.
다음 아이템 요우무 드락사르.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싸우지 못 거야.
아래로 피하기? 그럴 줄 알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하, 까비요. 알리스타 WQ 잘했으면은 잡았을 것 같은데, 하나는.
운이 좋은 것 같나?
무난히 정글 차이로 일단은 유리하고, 캐트 대 미포가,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캐트 미포 차이 좀 있고, 어쩜 이리 나한테 12건 두 마리가 똥을 싸지? 어? 이거는 먹으려고 한 게 아닌데. 딱 나한테 12건 빅토르, 미포 딱 두 마리가 똥을 싸네요.
마자는 소리냐?
S키 눌렀는데 공격이 되네. 이거는 고의가 아닙니다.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에요. 굳이 나한테 필요하지가 않아요.
복수할 시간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할 시간도 없어.
와, 이게 둘 다 맞았다. 야, 대박이다. 대박. 같이 맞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몸 좀 사려. 살살 하라고 친구.
미드원들 솔랭이야. 어쩜 둘이서 저리 못하지? 그브 성장 되게 빨라요, 지금.
뭐 좋은 생각
아이템 되게 잘 나왔지. 샤코하고 골드 차이 2000골드 나는데. 정글러 골드 차이 2000골드면은 많이 나는 거지.
좋은 것 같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캐틀 아이템이 인피에다가 열정의 검.
운이 좋은 것 같나?
인피 열정의 검 위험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덤벼봐.
잠깐만, 이거 그러면은 템트리 바꿀까? 요무 가지 말고 이거를 그냥 무도로 가고, 아, 무도 간 다음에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체력 회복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드락사르 무도로 가자. 이거 회복이 필요하다.
살살 하라고 친구.
요무 가려고 했는데 저를 건드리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 지적되는 애들이 많다 보니까.
장난칠 시간 없어.
쓰레쉬 top. 오케이, 개발로. 이거 본라인 부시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은 것 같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방관급이라서 데미지가 세. 지금 방관이 33. 현재 일단 33인데 방관은 좀 줄여야 돼요. 요무를 안 갈 거기 때문에
골치 아프구만.
요무 방관을 일단 버립니다. 요무 방관 버리고 죽음의 무도, 조금 탱이 있는 죽음의 무도로
덤벼봐.
죽음의 무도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스테라 까면은 탱 되게 좋을 것 같아.
골치 아프구만. 움직이는 걸 생각보다 재밌어.
와, 데미지 미친다. 개세다 진짜. 이거 샤코 QR 맞으면 뒤지겠는데 진짜. 이 정도면은 평타 QR.
뭐, 좀 해결도 있어.
mid 가자 mid. Top 가기엔 늦었어.
뭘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빗나갔어.
더러운 물고기.
야, 저기 빗나갈 줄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다는 소리.
오케이, 나이스 샷.
제압되었습니다.
데리고 갔어. 데리고 갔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우리 탑신병자 티모 결국에 부시긴 했다. 탑신병자 짓을 하기에는 지금 알리스타가 약간은 잘못이 있습니다.
도망칠 시간 없어.
이게 알리스타님이 시청자분인데 누가 듀오지? 티모하고 알리스타가 듀오지? 우리 셋이. 알리가 여기에 와드를 깔아줘야 돼요. 제가 만약에 녹색 강타면은 다 깔아줬을 텐데 티모의 신병자를 안전하게 하려면은 깔아야 돼. 알리스타가 깔아줘야 돼 저거는.
살살 하라고 친구.
우리는 셋이 듀오기 때문에, 3인 듀오기 때문에, 이거 3인 큐기 때문에 깔아야 됩니다. 꼭.
몸 좀 사려.
밀어 밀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운이 좋은 것 같나?
샤코는 템트리가 안 좋아. 무조건입니다. 샤코의 완성템은 드락사르 올방템.
움직이는 걸 더 재밌으니까.
아, 드락사르 수호천사. 진짜 진리의 템트리지 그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음의 무도 안전빵 수은 가야 돼.
살살 하라고 친구.
이게 잘 커놓고 이게 개소주 뭐 그랩에 따이는 거 아시죠? 개소주의 유일한 단점 그랩 따이. 이것만 피하면 될 것 같아. 차라리 스테락은 이 다음으로.
뭐자는 소리냐?
아, 좋아요. 이거 와드. 이거 이렇게 진작에 돼 있어야 돼.
뭐,
치명타 그거보다 이게 반강그브가 더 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치명타는 안 터지면 또 그만이고, 어차피 스킬에는 치명타 안 터지니까 시타그브보다는 반강그브가 더 세지 않을까.
적 더블
수할 시간이 운이 좋은 것 같나?
학살 중입니다.
뭐하냐.
학살 중입니다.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이 새끼 그레이브즈 무시하네 데미지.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무난합니다.
장난칠 시간은
야, 진짜 반강급 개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진짜 나홀로 캐리다. 미포하고 빅토르는 반성해라. 버스 타면서 시비 걸고 있어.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아이, mana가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설 더블 킬.
아, 진짜 mana가 아쉽구만. mana를 채우려면 뭘 사야 되나? 방관 아이템. 정수가라고? 정수가 뭐야? 아, 수고하셨습니다. 결국에 그레이브즈 보세요. 이거 미포 벌레 새끼 시비 털던 미포, 그브 탓하던 미포 보세요. 초반에 하는 만큼 보인다니까. 버스 유저들은 이 정도밖에 안 보여. 미포들은.